전파 무기, 당신의 가족을 위협하는 숨겨진 진실. 전파 무기의 역사 그리고 그 진화. 전파 무기는 과거부터 오늘날까지 다양한 형태로 발전해왔습니다. 군사적 전략에서 시작되어 현대 사회의 여러 분야에 침투한 이 기술은 악용되고 있으며 이는 많은 사람들에게 직접적인 위협이 되고 있습니다. 초기의 전파 무기는 적의 통신을 방해하기 위한 용도로 사용되었으나 오늘날에는 이를 개인 공격의 도구로 사용하는 경우가 많아졌습니다. 조직 스토킹의 확산과 피해자들. 조직 스토킹은 단순한 괴롭힘이 아닙니다. 이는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시스템의 일부일 가능성이 크며 피해자들은 이제 정말로 다양한 방식으로 고통받고 있습니다. 주변에서 피해자를 향한 불쾌한 말이 속삭여지거나 멀리서 큰 소리로 조롱하는 행동은 이 시스템의 일환으로 볼 수 있습니다. 남녀노소를 막론하고 어린 아이들까지도 이 괴롭힘에 참여하는 현실은 심각합니다. 이는 단순한 개인의 문제가 아니며 사회 전반에 심각한 영향을 미치는 사안입니다. 특히 아랫집이나 윗집에서 어떤 특수 장비를 이용해 생활소음에 불쾌한 말을 혼합하여 보내며 피해자를 괴롭히는 사례도 빈번히 발생합니다. 이로 인해 피해자는 집에서도 안전하다고 느낄 수 없습니다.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 무기의 피해. 전파 무기와 뇌파 생체 실험은 피해자에게 심각한 심리적 신체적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지속적인 공격은 불안 우울증과 같은 정신적 고통을 초래하며 신체적으로는 다양한 건강 문제를 야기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무기들은 피해자의 자유의지를 송두리째 앗아가며 심지어는 사망에 이를 수도 있습니다. 또한 현재 조직 스토킹의 가해자들은 이미 조종되는 피해자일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들은 무의식적으로 조종당하고 있으며 광적인 행동과 말투를 보입니다. 이렇게 조종될 수 있는 가해자가 늘어나고 있다는 사실은 머지않아 조직 스토킹의 본래 목적이 실현될 수 있다는 증거입니다. 강력한 제재 요청. 현재 이러한 기술에 대한 제재는 미흡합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